길거리 토스트처럼 맛있는 베이컨 치즈 토스트 원팬으로 같이 만들어 볼까요? 이거 쉽고 진짜 맛있어요. 같이 만들어 먹어요. 식빵은 반으로 잘라주고 대파는 다져서 3스푼 정도 준비해 주세요. 볼에 달걀 2개랑 우유 3스푼, 소금 한 꼬집, 대파 넣어서 잘 풀어주시고요. 팬에 베이컨 2줄 구워주세요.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지면 버터 한 조각 넣어서 반 정도 녹인 뒤 빼주시고요. 빵 모양으로 접어주고 달걀 조금 남기고 넣어주시고요. 빵 올리고 그 위에 남은 달걀 묻혀주세요. 잘 익었으면 뒤집어 주시고요. 모양 따라 접어주시고요. 그 위에 설탕 반 스푼, 치즈 듬뿍 올리고 반으로 접어서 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되고요. 아까 남겨두었던 버터 넣고 버터향 입혀가며 구워주세요. 치즈가 녹도록 중약불로 천천히 구워주시면 되고요. 안 녹으면 뚜껑 덮어서 익혀주세요.